아프리카 가나의 수도 아크라. 이곳엔 전 세계 사람들이 버린 옷들이 모여 이루어진 쓰레기 강이 있습니다. 소들은 산더미 같은 옷 위에서 풀 대신 합성섬유를 뜯고 있습니다. 우리는 옷을 쓰레기로 잘 여기지 않습니다. 버릴 때 비용을 지불해 본 적도 없고요. 헌옷 수거함에 넣으면 필요한 누군가가 있겠지 뭐 막연하게 생각하고 쉽게 버리죠. 그런데 여기에 버린 옷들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? 이 옷들이 지구 어딘가에 쌓여 쓰레기로 된 강을 만들고 있었습니다. 헌옷 수거함을 통해 헌옷 수출업체의 선별장으로 모이는 옷들. 이 중 일부는 국내 빈티지샵 등으로 유통되지만 대부분은 해외로 수출되는데요. 포장되고 컨테이너에 실려 인도나 캄보디아, 아프리카 가나 같은 개발도상국으로 향합니다. 가나의 칸타만토 시장도 중고 의류가 거래되는 곳 중 하나인데요. 세계 5위의 헌옷 수출국인 우리나라 옷들도 이곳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시장에 들어오는 옷은 매주 1,500만 개. 옷들이 넘쳐날 만큼 많은 까닭에 절반 가까이는 어느 누구에게도 팔리지 않고 그냥 쓰레기로 버려지는데요. 그런데 그 쓰레기의 양 역시 지역 폐기물 처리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라서 강에 버려지거나 불태워지거나 그냥 아무렇게나 폐기되고 있죠. 결국 시장 근처엔 헌옷으로 만들어진 쓰레기 강이 생겨버렸고 소들은 산더미 같은 옷 위에서 풀 대신 합성섬유를 뜯고 있습니다. 바다로 흘러들어간 양도 상당해서 파도가 칠 때마다 옷뭉치가 끊임없이 밀려오고 있죠. 이렇게 막대한 양의 옷이 버려지고 있지만 또 한쪽에서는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은 옷을 생산하고 있는데요. 70억이 사는 지구에서 1년에 1,000억 개의 옷이 만들어집니다. 지금도 매시간 1,000만 벌 넘는 새 옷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, 그리고 그 시간 동안 300만 벌 넘는 옷이 버려지고 있습니다. 1년이면 330억 개가 버려지는 거죠. 싼 값에 쉽게 사고 쉽게 버리지만 결코 쉽게 만들어지는 건 아닌데요. 옷에 색을 입히는 염색 과정에 드는 에너지의 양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. 이런 흰색 면 티셔츠는 커피 한 잔 값에 살 수 있지만 한 장을 만드는데 무려 2,700리터의 물이 들어갑니다. 2,700리터면 한 사람이 3년 동안 마실 수 있는 양인데요. 전체 산업용 폐수의 20%가 의류산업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옷들이 유행 때문에 금방 버려지고 팔리지 않은 재고품은 새거체로 소각되다 보니 의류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의 양은 전 세계 선박과 항공산업을 합친 것보다 많다고 해요. 미세 플라스틱 문제도 부각되고 있습니다. 폴리에스터나 아크릴 등 합성 섬유로 만들어진 옷들은 완전히 분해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요. 세탁을 하기만 해도 미세 플라스틱 조각들이 떨어져 나와서 한강 등 식수원으로 흘러들고 있습니다.
다행히 최근 들어서는 의류산업에서 다양한 친환경 시도가 많아지고 있는데요. 친환경적인 무언가를 사는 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건 지금 있는 걸 오래오래 잘 쓰는 게 아닐까요? 지난 20년 동안 옷을 입는 사람의 수는 2배도 늘지 않았지만 의류 생산량은 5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. 어쩌면 우리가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사고 너무 많이 사용하는 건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.
이 저 남자 걸 누가 좀 해야 돼, 남자 걸.
깨어나야 해, 눈을 떠야 해, 두 눈을 크게 뜨고 지금 당장 해야 해. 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. 우리의 지구 너무나 아파. 우리의 행동으로 지구를 구해야 해. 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.